존경하는 세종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세종시장 예비후보 조상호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이 전면 해제됩니다. 참으로 반가운 소식입니다. 다중이용시설 영업시간 제한, 사적 모임 인원 제한, 행사와 집회, 종교시설 인원 제한도 해제됩니다. 이제 서로의 건강을 위한 마스크 착용만 남게 됩니다. 이 년 일 개월 만입니다. 참 긴 세월이었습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 여러분의 희생과 헌신에 깊은 감사와 위로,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 가족과 동료, 사회 모두를 위해 묵묵히 견뎌준 세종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 이제 새로운 희망을 만들 때입니다. 움츠러든 마음에 용기를 불어넣고 더 나은 세종, 행정수도 세종을 완성하는데 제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저 조상호 민주당 세종시장 후보 경선에 참여합니다. 당당히 도전해 승리하겠습니다. 저에게는 본선에서 승리할 새로운 비전과 강력한 추진력이 있습니다. 토목과 건설을 넘어 문화와 경제의 시대를 열겠습니다. 기업이 성장하고 문화가 꽃피우는 활기찬 세종을 만들겠습니다. 사람이 중심이 되는 세종, 아이들의 꿈을 담은 글로벌 도시를 만들겠습니다. 시민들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고 당원들과 소통하는 열린 시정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겸손하되 해야 할 일은 반드시 해내는 젊고 유능한 시장이 되겠습니다. 존경하는 세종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당원 동지 여러분, 미래는 우리가 만드는 것입니다. 저 조상호에게 힘을 보태주십시오. 일로서 보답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